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1994년도 자, 제1차 수능 기출. 여러분들 수능이 있죠? 언제 시작된 줄 아세요, 여러분들? 1994년도에 처음 시작됐습니다. 그때는 여러분들 제1차 평가, 제2차 평가에서 시험 두 번 봤거든요. 그 다음부터 이제 한 번씩 봤죠. 1995년부터는. 오케이, 그러면 자, 그때는 어떻게 문법이 나왔을까? 사실 여러분들 지금 요즘 나오는 문법 형태하고 약간 차이는 있어요. 그런데 본질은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출의 의미가 분명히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자, 이 형태는 약간 다르지만 출제한 문제 유형은 형태 다르지만 본질은 같다. 그래서 94년도부터 그렇죠? 지금 현재 2020년, 21년까지 어떻게 출제됐는지 완벽하게 이해해 주십시오. 저랑 함께 한번 문법 기출 여행을 돌아봅니다. 알겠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동사 개수와 상대 개념 이 두 가지 개념을 가지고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먼저 A를 보게 되면요. 자, 문제 보세요. 밑줄 친 부분 중 어색한 부분이 있는지를 찾아보고 만약 있다면 그 부분이 어딘가를 묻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자, 가볼까요? 네, 출발하죠. 네. 오케이. A check was once returned to a millionaire from a bank. 이 a check은 수표죠, 수표. 예, 수표 한 장이 어때요? Once, 한때 백만장자에게 다시 돌아갔습니다. From bank, 은행으로부터. 그러니까 은행, 자, 이 백만장자가 이제 수표 하나를 쓴 거겠죠? 수표 하나 썼습니다. 그래서 뭐 한 2조짜리 수표를 썼어요. 그죠? 근데 은행에서 다시 돌려보낸 거야. 이 백만장자한테, 알겠지? 백만장자한테 다시 돌려보낸 거예요. 됐니, 여러분들? 자, 수표 한 장이 다시 한때, 자, 백만장자에게 다시 돌아갔다라는 얘기죠. 은행으로부터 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여기 A에 여기 밑줄을 왜 그었을까라는 얘기죠. 자, 여기서는 주어가 있고 동사, 주어 동사에 밑줄 그었네요. 주어 자리에 명사 올 수 있다는 건 알 수 있잖아요. 그죠? 주어 동사에 밑줄을 이렇게 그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면 잘 보세요, 여러분들. 주어 동사에 밑줄 긋거나 아니면 동사에다가 밑줄 긋게 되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있어요. 뭐 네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시작. 제일 먼저는 이렇게 동사 개수, 그 다음에 수의 일치, 동사 개수와 수의 일치, 그 다음에 능동수동, 능동수동, 그 다음에 시제일치, 시제일치, 이렇게 네 가지를 이렇게 확인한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되겠습니다. 됐죠, 여러분들? 이 동사 개수라고 하는 것은 이런 거예요. 자, 동사 개수 볼까요? 이렇게 되죠? 네, 접속사의 개수.
접속사 개수에다가 플러스 1 하게 되면 이게 동사 개수가 되는 겁니다. 그럼 첫 번째 문장을 보시게 되면 여기에 접속사가 없죠. 없으니까 0 플러스 1이기 때문에 동사는 하나 여기 있습니다. 좋아요. 두 번째 수일치입니다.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was 맞죠? were가 아니라 능동수동입니다. 여러분들 볼게요. Was returned에서 여기 수동태가 되어 있죠. 수동태 되어 있는데, 자, 혹시 능동이면 수동이 아닐까? 수동이면 능동이 아닐까 보시면 되는데 수표가 반환이 되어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수동이 맞죠. 그 다음에 시제일치입니다. 뒤에 보니까 과거, 과거형, 과거형이죠. 그래서 시제일치도 이상 없습니다. 자, 됐죠, 여러분들? 좋습니다. 두 번째, it bore, 이때 it이 누굴까요? 대명사가 나오면 반드시 정체를 밝혀라. it이 누굴까요, 여러분들? 요 책이 되겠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 주어와 동사에 밑줄 그었네요. 마찬가지 주어 동사에 밑줄 그었으니까 요 네 가지를 생각한다는 거죠. 첫 번째, 접속사 없으니까 0 플러스 1이니까 동사 하나. 두 번째, 수일치. 자, 이 다음에 과거니까 뭐 S 붙이거나 이런 거 필요 없잖아. 그 다음에 능동수동입니다. 요 bore라는 단어가요. bear 있죠? bear. B-E-A-R. bear라는 단어에서 과거형입니다. bear는 어떤 뜻이죠? 참다라는 뜻도 있고 뭐 아이를 낳다라는 뜻도 있고 그 다음 뭔가를 지니고 있다. 그렇죠? 가지고 있다. 지니다. 뭔가를 지니다 뜻이죠? 네. 여기서 지니다 뜻이겠죠? 근데 있어 볼까? 그 수표에 stamp, 도장이 빵 찍힌, 그쵸? imprint, 인쇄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요것이 자, 도장 찍힌 인쇄를 가지고 있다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 이상 없죠? 좋습니다. 그 다음에 시제일치 전체 과거니까 좋아요. 자, 거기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 불충분한, 충분하지 않는 자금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수표가 이 사람이 이제 한 뭐 많은 돈을 요청했나 봐요. 그죠? 아니면 그쵸? 요청했나 봐요. 자기 돈이 없는데 많은 돈 요청을 했나 봐요. 그죠? 비싼 비용을 여기다가 적었나 봐요. 그래서 불충분한 자금이라고 적혀 있네요. Beneath the stamped imprint was a notation from the bank in ink. 자, 여기 C는 왜 밑줄 그었을까요? Beneath가 이게 뭐죠, 여러분들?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죠. 장소 전치사. 전치사 다음에는 이렇게 명사가 온다는 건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자, 그 다음에요. 장소 전치사 플러스 명사 왔으니까 이게 뭐죠, 여러분들? 전치사 구가 되겠죠? 전치사 구. 사실 여러분들 주어 자리에 전치사가 올 수 없어요. 아직까지 주어가 나오지 않았어요. 전치사구는 주어가 될 수 없다, 그지? 네, 그럼 주어 어디 있어? 주어가 여기 있네. 그 다음에 was가 동사예요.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여기도 마찬가지 주어 동사에다가 밑줄 그었는데, 자, 주어 동사 앞에 동사 주어가 아니고 주어 동사가 아니고 동사 주어란 말이에요. 이렇게 바뀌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뭐라 그래요? 우리? 네, 도치라 그래요. 도치. 도치 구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도치 구문을 출제했는데, 자, 여기 보시면 장소 부사구가 문두에 나오게 되면, 다시 뭐라고요? 시작. 장소 부사구가 문두에 나오게 되면 도치가 일어납니다. 주어 동사가 동사 주어로 바뀌어요. 그래서 was a notation 맞죠? 그래서 그 도장 찍힌, 그쵸, 인쇄 아래쪽에 notation 쪽지가 하나 있더라는 거죠. 어디? 잉크로, 그쵸? 잉크를 써서, 예, 이 은행에서부터 쪽지 하나가 있었어요. 어떤 메모냐면 메모에 it was appear to read 이렇게 적혀 있던 것처럼 보였습니다. 어떻게 해요? Not you, us. 무슨 말이에요? 당신이 부족한 게 아니라 우리 은행이 부족하다는 거죠. 무슨 말이야? 은행보다 더 돈이 많다는 얘기네, 이 사람이. 그죠? 막 2조짜리 수표를 발행했나 봐요. 그죠? 근데 은행에서는 그만큼 없으니까 이걸 다시 대보낸 겁니다. 알겠죠? 그러면서 우리 자금이 부족하다. 당신이 아니라 우리 은행이 부족하다. 이렇게 적어놨네요. 그죠? 좋습니다. 자, 그래서 C는 괜찮아요. D 볼게요. D는 보세요. 주어 있고 동사에다가 밑줄 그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찬가지 네 가지를 확인한다는 거죠. 첫 번째, 접속사 없으니까 뭐야? 동사 하나 맞죠? 두 번째, 수일치입니다. It was 맞죠? It were가 아니잖아. It was 맞죠? 세 번째, 능동수동입니다. 자, 수동태가 돼 있는데 혹시 능동태가 아닐까 봐야 되는데 바로 D가 틀렸네요. 그죠? 왜 틀렸냐면, 자, 왜 틀렸어요, 여러분들? 오케이. 이 appear란 동사 있죠? appear. 이 appear라고 하는 동사는 자동사예요. 자동사. 여러분들 뭐라고요? 자동사. 여러분들 자동사라는 것은 목적어를 취하지 않은 동사예요. 목적어가 없는데 어떻게 수동태가 됩니까? 그죠? 자동사는 수동태 불가입니다. 뭐라고요? 수동태 불가동사. 수동태 불가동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영법킬러에서 자, 수동태 불가동사라는 걸 배우셨죠. 또 극미세 용법에서도 수동태 불가동사를 배우셨죠. 바로 여기서 여기 나왔네. 그죠? 그럼 어떻게 해요? 수동태가 안 되니까 was를 빼고 it appeared to read, not you, us 이렇게 된다는 거죠. 정답은 D가 잘못됐습니다. 됐죠? 오케이. 자, 다음 문제 볼까요? 네. 짠.